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글로벌 기업 지쿱에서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하고 있는 한석헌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의 어려운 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어떤 사업이든지 어떤 자영업이든지 어려움은 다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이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의 어려운 점, 첫 번째는 부정적인 선입견인 것 같습니다. 뭐 이 사업은 뭐 돈을 투자하거나 뭐 인테리어 공사를 하거나 무슨 뭐, 뭐 재료비가 많이 투자되거나 뭐 이런 어떤 뭐 투자, 뭐 어떤 그런 직원 관리 이런 어려움은 없습니다. 직원도 없고요. 또 가게도 없고 점포도 없고 또 뭐, 뭐 재고 뭐 이런 것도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부정적인 선입견이 이 사업의 어떤 어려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선입견이 있을까요? 어, 첫 번째로 상대방에게 아쉬운 소리를 나는 하고 싶지가 않다, 못한다, 뭐 이런 선입견이 있죠. 두 번째로 돈이 안 된다, 돈 벌기가 너무 힘들다, 뭐 이런 선입견. 세 번째로 금전적인 손해가 있을 것 같다, 뭐 이런 선입견. 또 나의 소중한 사람이, 내 지인들이 정말 십 년, 삼십 년 동안 지켜온 내 지인들이 날 떠날 것 같다, 여자친구가 날 헤어지자고 할 것 같다, 뭐 이런 선입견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선입견이 있을까요? 어, 패가망신한다, 뭐 내 재산을 다 탕진한다, 꼭 뭐 재산도 한 이백만 원밖에 없으신 분들이 꼭 그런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내가 아는 분이 네트워크 사업을 했는데 이혼했다, 자살했다, 뭐 이런 선입견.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뭐 합숙하는 거 아니냐, 난 이성들과 같이 합숙 못한다, 뭐 이런 거. 뭐 이성하고 합숙하는 그런 경우가 있나요? 그런 경우는 없을 것 같습니다. 또 뭐 이 층에서 뛰어내렸다, 삼 층에서 뛰어내렸다, 그래서 멀쩡하게 살아서 돌아왔다, 뭐 이런 선입견도 있고요. 이런 뭐 이상한 어떤 여러 가지 어떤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왜 이렇게 안 좋은 선입견들이 많이 있을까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또 저 또한도 과거에 네트워크를 공부하기 이전에 이제 장사를 하면서 자영업을 하면서, 어, 좀 부정적인 선입견이 있었습니다. 저는 어떤 선입견이 있었냐면은 장사를 해야 돈을 많이 벌지 무슨 이상한 조직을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영업을 하는 것이 돈을 못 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했어요. 돈이 안 된다. 그리고 뭐 좀, 뭐 좀 약간 사기성이 짙은 사람들이 또 하는 그런, 어, 그런 사업인 것 같다, 이렇게 좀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좀 무시를 했죠. 그래서 이제 제안을 받아도 다 이제 거절을 하고, 오히려 제가 더 설득을 하고 그랬을 때 이제 뭐 대답을 잘 못 하시더라고요. 그런 경우에도 그냥 이렇게 잘 말씀을 드려서 이렇게 돌려보낸 적도 있고 이제 그렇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제 네트워크를 이제 공부하기 전에는 저 또한도 참 부정적으로 생각을 했고, 또 많은 사람들을 보면서 아, 그럴만도 하다라고 이해가 됩니다. 제가 이해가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이 네트워크 마케팅, 어, 법적인 용어로는 이제 다단계 판매입니다. 이 다단계 업체들의 그런 영업했던 그 모습들을 보니까 참 부정적으로 생각할 만도 하다라고 이해가 되더라고요. 합법적인 회사 뭐 백사십 군데 이외에 수천 개의 어떤 불법적인 무슨 뭐 정말 회사 같지도 않은 그런 수많은 뭐 조그마한 가게 하나 오픈하듯이 오픈했다가 창, 창업했다가 바로 문 닫아버리는 그런 수많은 회사부터 해가지고요. 그리고 뭐 유명한 뭐 예전 과거의 그런 어떤 그런 회사들부터 해가지고 너무나 좀 사기성이 짙고요. 문제가 정말 제가 봐도 심각했습니다. 그 문제를 세 가지로 요약한다면은 이제 첫 번째로 세 가지로 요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회사의 문제, 그리고 제품의 문제, 그리고 보상 플랜의 함정, 이렇게 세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회사는 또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그 세 가지는 뭐냐면은 회사의 전문성, 그리고 회장의 마인드, 회장의, 회장의 또 뭐 어떤 자본력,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회사는. 회사는 자본력, 전문성, 회장의 마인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이 세 가지 다 안 맞아요. 아니면 하나만 맞고 두 가지가 안 맞는다든지, 또 이렇게 해도 굉장히 많은 피해 사례를 만들 수가 있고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회사가 뭐 육 개월만 영업하고 없어진다든지, 한 일, 이 년만 영업하고 없어진다든지, 아예 처음부터 창업할 때부터 회장이 작정을 하고 한 육 개월만 영업하고 돈 싹 그냥 끌어 모아서 뭐 필리핀 가서 살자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또 영업을 시작을 하는 경우도 있겠죠. 필리핀의 섬이 뭐 몇천 개인데 여기서 나를 어떻게 찾을까 뭐 이런 생각으로 회사를 창립을 하기도 하고요. 아무튼 뭐 수백 수천 개가 있다 보니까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회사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물론 정확한 합법적인 회사 백사십 개도 있고요. 정확하게 또 그 안에서도 아주 정말 탑 텐 안에 드는 그런 아주 대단한 회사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부정적인 선입견이 만들어지는 이유 첫 번째는 회사의 문제, 그리고 회장의 문제였습니다. 회장의, 회장도 문제를 많이 일으켰죠. 전문성도 없지, 무슨 마인드가 정확한 사람인지 아닌지도 그걸 체크해 볼 수도 없지, 무슨 뭐 집행유예를 받은 사람인지, 무슨 뭐 경제사범인지, 뭐 사기를 뭐 몇 번 쳤는지 이런 거를 전혀 알아볼 수가 없이 그냥 뭐 얼떨결에 사업에 동참하기도 하고 당장 돈이 될 것 같으니까 동참을 해서 사업을 그동안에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부정적인 선입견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제품이 문제였습니다. 제품이 뭐가 문제였냐면은, 제품은 네트워크마켓팅 사업에 맞는 제품이 뭐냐면은, 그동안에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문제를 많이 일으킨 이유가 뭐냐면, 네트워크마켓팅 사업과 맞지 않는 제품으로 영업을 했기 때문에 문제를 많이 일으켰습니다. 맞는 제품이란 무엇이냐면, 첫 번째로 소모성이 강하게 일어나야 되고, 두 번째로 대중성이 굉장히 강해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재구매율이 굉장히 강해야 됩니다. 소모성, 대중성, 재구매율, 이 세 가지가 기본적으로 맞을 때 네트워크마켓팅 영업을 했을 때 인세 수입이 만들어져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인세 수입이 만들어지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은 재구매가 안 일어나고, 재구매가 안 일어난 이유는 뭐냐면은 품질은 좀 좋을지 모르겠어요. 워낙 좋다고 얘기를 하니까. 하지만 가격이 비싸요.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은 사줄 수 있지만은 계속적으로 구매가 일어나지 않고 반복 재구매가 너무나 안 일어나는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어플이 많이 개발이 되다 보니까 성분이 또 안 좋다는 것이 막 드러나고 있죠. 지금 화학 독성 유해물질이 막 들어있고 그랬었잖아요. 그런 제품을 품질이 좋다는 이유만으로, 우리 회사 제품이 최고입니다, 이런 이유만으로 많이 영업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재구매가 일어나지 않고 또 인세 수입이 만들어지지가 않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단순 방판에 그냥 그쳐버리고 어 그냥 노동 수입 일시적으로 벌고 끝나버리는 그런 어떤 수준으로 그냥 그쳐버렸습니다. 그 이유가 제품이 문제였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보상 플랜이 문제였습니다. 함정이 너무 많아요. 과거 이 회사들의 이 보상 플랜, 십 년 된 회사, 이십 년, 삼십 년 된 이 회사들의 보상 플랜을 보면은 뭐 불법 회사는 당연히 말도 할, 뭐 두 번 말할 거 없이 그냥 너무 문제가 많고요. 합법적인 백사십 개 회사들도 십 년 전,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에 만들어진 이 보상 플랜은 너무 심각할 정도로 함정이 많고 어렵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난이도가 너무 높아요. 이 핸드폰과 인터넷이 발명되기 이전에 만든 보상은 보상인가요, 그게? 그건 그냥 뭐 보상을 안 해주기 위한 목적으로 만든 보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보상의 함정, 뭐 예를 들면은 뭐 직급을 유지해야만이 보상을 받을 수가 있다든지, 이번 달에도 마감을 해야 되고 이번 달에도 사재기를 해야 되고, 매달 예를 들어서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사백만 원의 판매 실적이 있어야 보너스를 받을 수 있다든지, 예를 들어서 받아야 될 보너스는 오백만 원인데 판매 실적 삼백만 원입니다. 근데 이백만 원밖에 일으키지 못했어요. 근데 백만 원 때문에 삼백만 원 보너스를 안 받을 사람이 있을까요? 사장님이라면 안 받으실 거예요?
아마 그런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백만 원어치 그냥 제품 내가 먼저 사고 삼백만 원, 사백만 원 보너스를 받는 것이 더 이익이라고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보상 플랜이 사재기를 할 수밖에 없게끔 만들어 버려요. 그래서 여러 가지 보상 플랜의 그런 몇 가지 부분은 또 다음 시간에 자세하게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결론은 이렇게 부정적인 선입견이 생길 수밖에 없는 이유는 회사의 문제, 제품의 문제, 보상의 문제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세 가지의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고 개선해서 글로벌 기업 지쿱이 탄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네트워크마켓팅 사업을 알아보시는 많은 우리 사장님들이 어 그냥 다른 사람들이 다 부정적으로 생각하니까 나도 그냥 부정적으로 생각을 한다든지, 그냥 조사도 안 해보고 약간의 알아보지도 않고 검토도 안 하고 그냥, 그냥 너무나 걱정만 하고 막 겁을 막 먹고 두려워한다든지 그러지 마시고, 왜냐면 또 그러시다 보면은 좋은 기회, 인생 역전을 할 수 있는 대박 기회를 또 놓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선입견만 너무 갖지 마시고 왜 선입견이 있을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그 선입견을 정말 백 퍼센트 해결한 그런 회사가 있는지 이런 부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검토를 해보신다면은 어, 우리 사장님들도 정말 성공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이 네트워크마켓팅 사업을 통해 가지고 지금 부자들이 또 굉장히 많이 또 배출이 되고 있고 많은 사례가 지금 어, 이제 탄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평범한 사람들이 정말 어, 한 오 년 만에 십억, 이십억, 삼십억 이상의 누적 수입을 벌고 있는 그런 또 사업이 또 네트워크마켓팅 사업이고요. 평범한 아주머니가, 평범한 사십 대 가장이, 그리고 또 오십, 육십 대 어떤 그런 중장년층의 그런, 어, 어르신들도 네트워크마켓팅 사업을 통해 가지고 인생 역전을 하는 그런 사례들이 굉장히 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한번 알아보시고요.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문의 전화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